3일차 아침입니다. 길가를 산책 겸 뛰러 왔어요.
나 코도 부은 거 같지 않냐?
아침.
미우가 너 한 입 먼저 먹어볼래? 내가 당근을 안 먹으니까. 자,
이거 먹어보라고.
미나 먹어보라고 했어요. 이러면
<laughs> 미나가 먹어보라고 했어요. <laughs> 그냥 우리나라 요거트인데?
네가 졸라 맛있다며 우리나라 요거트 내가 네가 개맛있어 이래놓고
아, 몸에 좋다고. 몸에 좋다고.
왕 모남이네.
응? 화이트.
난 먹어볼래.
오, 맛있을 것 같아.
Oh my god, 섞어야 되는 거야?
먹어봐. 응. 알을 듬뿍 떠봐.
똑같겠네, 섞으면. 섞으면
오. 올라가서 보는데? 오. 걸어갈 수가 없어. <laughs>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현지인 루프탑. 확실히 신선한데 더? 그치? 응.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와. 들어갈까?
우리 아침 breakfast.
오, 그렇게?
응.
공부 많이 해오셨네요.
일단 이렇게 해서 미호가 한 입 먹어볼래? 빵 부분만?
너 먹어봐, 너.
음!
응?
어때, 향이?
음, 음. 스피치인가?
어, 물가 손.
스프, 맛있는 수프에 고기 같이 먹는 느낌? 근데 달콤해 좀. 내 스타일이야.
Jo, takový ty bendy divný, ty vole, úplně.
섞으니까 낫지.
Takový ty vole
No.
šperky, tam jako ta textura neodpovídala vůbec, říkám, ty vole, to vypadá jako tisky, ty vole, už jako vypadá to tím, proč by to vlastně,
내일 메뉴에 베트남 음식점 있더라.
Takže jasně, on si to tam jako xkrát udělal a řekl ty nejlepší asi
맞아.
너무 좋아.
너가 좋아했잖아, 안 그래도 얘기해줘.
다시 확인해도 더 좋아.
Mě to
잘라볼게요. 이거 고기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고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오늘을 마무리하면서 시작해볼까? 나는 동네 마시는 느낌 좋아한다고 했잖아. 근데 되게 소박하게 행복했어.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카페에 갔는데 거기 카페 너무 좋았고 거기서 사진 찍고 같이 얘기하는데 재밌었고 오늘 하루는 그냥 약간 소소하게 좋았던 것 같아.
아, 너가 말했던 것처럼 나는 납작복숭아를 처음 먹은 거기 때문에 오늘 또 마지막 날이잖아, 프라하의 밤에. 납작복숭아를 먹고 경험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고, 두 번째 나온 지갑방. 샤넬 매장 들린 거.
내가 샤넬 매장 앞에서 사진을 잘 찍어준 것 같아서 뿌듯해.
아, 저 올리려 했는데 너랑 말하나 못 올렸잖아.
오늘은 프라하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러닝 3일 만에 발견한 공원. 아, 자.
왠지 신라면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이.
와우. 네? 맛있어?
야, 야.
너무 맛있어? 응.
나는 일하는 내내 하루에 한 번 라면 꼭 먹어서 라면 꼴도 보기 싫거든?
응.
여기서 먹는 라면 달라.
음. 미나야, 어디가? 어디가 오늘?
우리 체스키 가지.
<laughs>
일로 와.
이제 프라하를 떠나서 체스키로 가는 길.
시골 소녀는 이런 걸 좋아한다.
너무 좋은데. So cute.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지?
우리가 지금 여기.
아, 여기 피.
여기. 여기 있어, 우리.
아, 그럼 아니 구글 지도에는 뺑 돌아오라고 하는데 이렇게 다리 하나만 식당, 강가 옆에 식당 해가지고 이렇게 다리 하나만 건너면 금방 오네.
이렇게 가야 돼. 저기가.
인사해줘. 오늘 착장이 되게 이쁘시네요.
감사해요.
진짜 많이 간지럽나 보다. 체스키는 평일에 오는 걸 추천드려요. 한적하고 사람도 많이 없어요. 아, 여기가 아니네. <laughs> 가자. <laughs> 난 저기가 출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Come on.
다리 어때?
다리 괜찮아. 쉬었다 갔다 하니까 조금.
아니야. 거기 배경이 진짜 예뻐. 나는 벽이잖아.
아, 진짜 그거 다시 바꿀걸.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가 너무 예뻐. 그러니까 지금 내 목소리 나오니까 이제 영상에 나오는 건 너가 될 수도 있거든?
네가 저기 먼저 내려가야 돼.
여기가 광장인가 봐.
발이 띵띵 부어가지고 맞지가 않아.
응.
지금 이 스타킹이어야만 겨우 맞는단 말이야.
응. 패션을 포기 못한 자의 최후.
아니, 이게 한국인 그 간이야. 한국 간이야, 한국 간.
아, 진짜? 시원하니까 맛있네.
원래 안
와우. 종이다, 종. 진짜 종인가? Mix beer 굴라시. 체스키 안녕. 체스키를 뒤로 하고 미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폴리스 버스 정류장. 40초씩을 먹고 버스 타고 짤츠부르크로 넘어가요.